고양이는 아기 고양이가 아니라면 야옹이란 소리로 소통하진 않아요. 하지만 길고양이가 아닌 집에서 돌봐주는 고양이는 집사를 향해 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처럼 고양이가 자신을 보면서 울 때 왜 울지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오늘은 고양이가 당신을 보며 우는 이유에 대해 알아볼 예정인데요. 고양이가 우는 이유를 잘 알아야 앞으로 우리 아이들을 위해 더욱 잘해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나를 엄마로 생각할 때. 일반적인 고양이는 야옹이란 단어로 소통하지 않아요. 하지만 아기 고양이는 야옹이란 울음소리를 내게 되는데요. 이는 어미 고양이에게 젖을 달라고 하거나 안아달라는 울음소리로 해석할 수 있어요. 또한 집고양이로 자랄 경우 사람과 대화를 위한 수단으로 야옹이란 울음소리를 독특하게 내게 되며 자신에게 제일 잘 반응하는 소리를 꾸준하게 내서 집사의 관심을 이끌어내기 위함일 수 있어요. 두 번째, 반가움의 표시. 만약 집에 돌아왔을 때 고양이가 현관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죠? 이때 나를 보면서 아 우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와 같은 울음소리는 반가움의 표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왜 이제 왔어 집사 아니면 너가 와서 너무 좋아 라는 뜻으로 활용되는 울음소리예요. 자신이 아닌 다른 고양이에게 해당 울음소리를 낸다면 나랑 같이 놀자라는 울음소리라고 하니 이 부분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스트레스가 심할 때. 고양이가 갑작스럽게 야옹하면서 길게 우는 경우가 있어요. 이와 같은 울음을 내면서 돌아다니거나 자신을 바라보기도 하는데요. 이와 같은 행동은 고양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사 후 바뀐 환경, 새로 들인 강아지나 고양이, 갑작스러운 가족의 부재에 대한 불안감 등 다양한 이유로 고양이는 스트레스에 노출될 수 있어요. 고양이가 자꾸만 울고 있다면 혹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지 잘 체크하여 스트레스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필요해요. 네 번째, 요구사항이 있을 때. 고양이가 집사를 보면서 야옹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요구사항이 있어서 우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특히 간식을 달라고 하는 신호라면 평소 간식을 꺼내주는 장소 앞에서 우는 경우가 많답니다. 이외에도 화장실 근처에서 운다면 화장실이 불편하거나 집사의 손을 치면서 운다면 놀아달라는 등 다양한 요구사항이 있을 때 집사를 보면서 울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외롭거나 우울할때. 고양이는 독립적인 동물로 알고 있는 경우도 많지만 가족이나 동료를 좋아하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실제로 엄마를 잃어버린 아기 고양이 혹은 동료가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슬퍼서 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집사에게도 해당되며 혹시 평소에 잘 놀아주지 않았는지 아니면 같이 돌봐주던 반려묘가 한 마리 죽었다든지 등 다양한 이유로 집사를 보며 울 수 있어요. 오늘은 고양이가 당신을 보며 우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렸어요. 사실 고양이는 다양한 이유로 울 수 있고 이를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어야 아이들의 생각을 눈치채고 돌봐줄 수 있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잘 참고하여 아이들을 돌봐주시면 좋겠어요. 혹시 어려분들의 고양이는 어떻게 우시나요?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